2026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의논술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푸는 문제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입니다. 그 안에 점 4개가 있고 A, B, C, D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AB의 길이도 몇이다? 2다 라고 써 있습니다. CD의 길이도 2입니다. 원에서 AB하고 CD가 길이가 똑같으면 사각형 ABCD는 사다리꼴이에요. 왜냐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길이가 똑같으므로 원주각의 크기가 동일합니다. 이렇게 이렇게가 각이 같아요. 얘와 얘가 각이 똑같으면 얘랑 얘랑은 뭐다? 평행입니다. 따라서 사각형 ABCD는 등변 사다리꼴이 됩니다. 직선 AB하고 직선 CD가 만나는 점을 I라고 합시다. 각 A가 30도, 6분의 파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죠. 180도에서 30도를 뺀 후 2로 나누었으므로 각각이 75도가 됩니다. AB의 길이가 2고 반지름도 2입니다. 따라서 삼각형 ABE는 정삼각형이 되고 이 각은 60도. 180도에서 75와 60을 빼면 45도. 이 각도 몇? 45도가 됩니다. 따라서 각 AED는 90도가 되고요. 반지름의 길이 2였으므로 AD의 길이는 2루트 2가 됩니다. 우리는 지금 사다리꼴 ABCD의 넓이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은 건 높이하고 BC의 길이만 알면 됩니다. DAI라는 각이 75도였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여기도 몇 도? 75도가 됩니다. 그리고 AB의 길이는 몇이었다고? 2였습니다. 따라서 높이를 y라고 두었을 때 y는 2 곱하기 몇? 그렇죠. 2 곱하기 사인 75도가 됩니다. X는 몇일까요? 2 곱하기 코사인 75도가 됩니다. X는 갑자기 왜 구했냐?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얘가 X면 얘도 X예요. 그리고 요 길이는 몇이야? AD와 길이가 똑같으니까 2루트 2가 됩니다. 그렇다면 BC의 길이는 2루트 2에다가 X를 2개 더하면 됩니다. BC의 길이 2루트 2에 X의 2배. 그러면 X하고 Y는 각각 어떻게 구할 거냐? Y는 2 곱하기 사인 75도인데 75도는 30도와 45도의 합이에요. 따라서 사인 75도를 구하려면 사인의 덧셈 정리 마찬가지로 코사인 75도를 구하려면 코사인의 덧셈 정리를 이용합니다. 사인 75도는 사인 30도 더하기 45도. 사인의 덧셈 정리 사코 풀 코사 각각 2분의 1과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과 2분의 루트 2를 곱해서 더해주면 4분의 루트 2 더하기 4분의 루트 6이 나오고 코사인도 코코사사의 각각의 숫자를 넣어주면 4분의 루트 6 마이너스 4분의 루트 2가 나옵니다. 그렇게 높이 y와 x라는 길이를 구하고 x를 여기다 슉 넣어주면 BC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사다리꼴 ABCD의 넓이는 2분의 1의 두 밑변의 합 곱하기 높이, 얘 몇이었다고? 2루트 2, 얘 루트 2 더하기 루트 6, y값 2분의 루트 2에 1 더하기 루트 3을 넣어서 계산해서 정리하면 3 더하기 2 루트 3이 나옵니다. 답안 작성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렇게 답안의 모든 숫자를 적어주면 채점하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간략하게 그림은 그려주고 등변 사다리꼴임을 확인시켜주고 주요 각도 75도, 75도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요. AD의 길이를 구함에 있어서 얘가 90도인 것이 필수죠. 필수 요소들을 적어주면 됩니다. 설명을 위해서 그림을 나누어서 그렸지만 답안 작성할 때는 하나 정도만 그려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인 덧셈 정리 혹은 코사인 덧셈 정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계산하는 과정은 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계산 과정이 아닌 논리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 논술 답안 작성입니다. 2-2번입니다. 원 5, 원 5는 1번과 같은 원입니다. 원 5를 밑면으로 하고 높이가 3인 원기둥에 대하여, 원기둥이니까 밑면이 두 개 있죠. 이렇게 이렇게 밑면이 두 개예요. 윗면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얘도 밑면, 얘도 밑면입니다. 다른 밑면의 중심 P에 대해서 AB와 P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의 넓이를 구하라. 무슨 말인지 그림을 통해서 알아봅시다. 2-1번과 같은 그림이고 AB의 길이는 2입니다. 반지름은 2인 원입니다. 그 원을 밑면으로 하고 높이가 몇인? 3인 원기둥이 있는데 그 원기둥에 대하여 평면 ABP 이렇게 지나가는 평면으로 자르면 단면이 생기고요. 이 단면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정사영의 특징을 이용할 겁니다. 이 내용은 제시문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S와 S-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S-는 S 곱하기 몇이었니? 그렇죠. 코사인 세타예요. 따라서 S를 구하고 싶을 때에는 S-를 코사인 세타로 나누어서 계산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넓이를 S라고 부르고 정사영을 S-라고 부른다면 S와 S-는 무슨 관계? S-는 S의 코사인 세타를 곱하는 관계이고 S를 구하기 위해서 S-도 구하고 코사인 세타도 구하면 됩니다. S-를 구하기 위해서 이 원을 펼쳐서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넓이가 S-의 넓이입니다. AB의 길이가 2였고 반지름도 2였으므로 정삼각형, 따라서 여기는 60도. AB하고 FG가 평행하므로 AB와 FG가 왜 평행한지 설명하겠습니다. 얘는 원기둥의 밑면, 얘도 원기둥의 밑면입니다. 원기둥의 밑면끼리는 서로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죠. 그리고 FG는 그대로 정사영을 내린 겁니다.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도 평행합니다. 그러므로 AB하고 FG는 평행합니다. 따라서 요 각도 60도고 요 각도 60도. 그렇다면 S-라는 넓이는 U 두 개를 더하고 T를 하나 더하면 됩니다. 넓이 T는 2분의 1의 R제곱 사인 세타, 넓이 U는 2분의 1의 R제곱 중심각 3분의 파이. 그렇게 S-를 구하면 T하고 U를 두 개 더한 거 3분의 4파이 더하기 루트 3이 됩니다. S-를 구하는 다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반원에서 활꼴의 넓이를 빼면 S-가 나옵니다. 반원의 면적은 2분의 1의 파이 R 제곱, 활꼴의 면적은 2분의 1의 R 제곱의 세타 빼기 사인 세타. 이 방법으로도 S-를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넓이 구했습니다. 이제 뭐만 구하면 돼요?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됩니다. 삼각형 AEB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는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입니다. E에서 이등변 삼각형의 수선의 발을 그으면 반드시 중점을 지납니다. EB의 길이는 2였고 이 길이는 1이었으므로 요 점을 M이라고 했을 때 EM이라는 길이는 루트 3입니다. 원기둥의 높이 몇이라고? 3이라고 써 있습니다. 따라서 PM의 길이는 2 루트 3입니다. 코사인 세타는 2 루트 3분의 몇? 그렇죠. 루트 3입니다. 2 루트 3분의 루트 3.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입니다. 구하고자 하는 넓이 S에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정사영의 넓이. 따라서 S는 S-에 코사인의 역수를 곱하면 되고 코사인의 역수는 2가 됩니다. 따라서 S는 S-의 2배, 얘가 S-였으므로 이거의 2배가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 3분의 8파이 더하기 2루트 3입니다. 답안 작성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에만 숫자를 적으면 알아보기 힘들겠죠. 그래서 꼭 필요한 논리 과정만 적습니다. 삼각형 AEB는 정삼각형이고 이 사실은 꼭 보여주어야 합니다. S-를 어떻게 구했는지 확인시켜 주고요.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과정도 확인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답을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메인 그림 하나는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요 점들을 가지고 답안을 작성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정도 분량으로 답을 쓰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답 쓰는데 너무 오래 걸리지 않고 다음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2번 문제 해설 강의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